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나무꾼은 매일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늘도 나무를 많이 해가야지.
내가 오늘이 내 먹이감이구나.
아이고 형님 찾았습니다.
뭐, 뭐라고? 형님이라고?
형님 어릴 적에 산으로 가셔서 소식이 끊겼는데 호랑이가 되셨군요.
내가 내 형이라고?
그럼요. 우리 어머님이 얼마나 형님 생각을 하시는지 몰라요. 매일 밤 형님 생각에 눈물을 흘리신답니다.
어, 어머니가 계시다고? 그런데 난 왜 어머니 얼굴이 기억나지 않지?
아이고 형님 어릴 때 가셨으니 당연하지요. 하지만 피는 못 속이는 법. 형님의 효심이 이렇게 크시잖아요.
그렇구나. 그럼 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마을에는 못 내려가시니 제가 어머님께 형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그 후로 호랑이는 한 달에 두 번씩 멧돼지를 잡아다 주었어요.
도리야, 이걸 어머님께 드려라. 내가 직접 가지 못해. 미안하구나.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님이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도리야, 오늘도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구나.
그렇게 호랑이는 얼굴도 모르는 어머니를 위해 정성껏 효도를 했답니다. 보지는 못해도 어머님이